한 시간 동안 다 풀을 매주고 나니 시원스럽게 비가 오네요. 자, 이것은 토마토입니다. 그 뒤에 것은 깻잎인데요. 깻잎이 키가 너무 많이 커서 그 밑에 있는 콩들이 자라지를 못하고 이렇게 누런 떡잎을 띄고 있네요. 이 줄기를 타고 올라가는 것은 하늘마입니다. 저도 올해 처음 심어보았는데 마가 열매로 달린다고 하네요. 비타민입니다. 야채쌈 비타민인데 먹지를 않아서 이렇게 노랗게 꽃이 피었네요. 그 다음에 이것은 당귀입니다. 여기 땅콩의 꽃이 보이시죠? 요 꽃으로 인하여서 땅콩이 열린다고 하네요. 땅 속으로 들어가서. 그 다음에 이것은 겨자채입니다. 겨자채와 비트 사이에 있는 쪽파도 저렇게 햇빛을 보지 못해서 잘 자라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저의 비트 열매입니다. 거의 열매가 튀어나올 것 같지요? 그 다음에 이것은 케일입니다. 케일을 예쁘게 쌈 싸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아직은 여린, 좀 늦게 심어서 그렇게 크지 않았네요. 그 다음에 이것들은 상추고요. 그 다음에 이건 땅콩입니다. 파들을 올해 많이 심었는데 이렇게 흉작이에요. 완전히 파가 잘 되지 않네요. 그 다음에 이것은 양배추라고 합니다. 저도 처음 심어봤는데 저기서 어떻게 양배추가 나오는지 잘 관찰을 해봐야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이것은 우리의 쌈채소 상추들입니다. 상추들도 벌써 이제 끝물이라 이렇게 씨가 올라오고 있고 마지막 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건 근대고요. 시금치, 부추. 부추가 풀들과 섞여서 아주 엉망이 돼버렸어요. 자, 근대잎 보이시죠?
근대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이제 뜯어다 국을 끓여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금자나 꽃밭도 심었습니다. 상추이고요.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가 잘 자랐죠? 그 다음에 이것은 키가 엄청 커다란 쑥갓입니다. 쑥갓에도 노란색 예쁜 꽃이 핀답니다. 고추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은 가지입니다. 가지가 아직 열매를 맺지는 않았습니다. 자, 이것이 바로 고추인데요. 고추는 이렇게 V자 모양의 대를 유지해서 나머지는 다 가지를 쳐줘야 고추가 많이 달리고 잘 성장한다고 하는데, 요 안쪽에 고추들은 이렇게 죽어버렸어요. 무슨 이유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 짬 채소로 올 주말에는 손님을 초대하여 야외 고기 굽기를 한번 해보려고 손님을 초대하였습니다. 이 야채를 통하여서 좋은 친교와 맛있는 먹거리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이런 저의 주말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